안녕하십니까. 태권십 연구소장 백승현입니다. 2023년 새해가 밝았습니다. 우리 지도자분들의 건강을 기원하는 한 해가 되길 바라며 2023년에는 모두 화이팅 하시고 새해 복 많이 받으시길 바라겠습니다. 2023년 1월 첫 칼럼은 도장 문화 만들기 마지막 편, 사소한 것을 놓치지 말자로 시작을 하려고 합니다. 저희는 그동안 태권도장의 이제 전반적인 큰 틀의 문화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었는데, 오늘은 태권도장의 생활에서 나타날 수 있는 작은 부분들도 문화를 만들 수 있다는 것을 하나하나 말씀드리고자 합니다. 첫 번째는 바로 명상입니다. 명상 뭐 그거 다 하는 거 아니야 라고 생각을 하실 수 있겠지만, 이 명상을 통해서 도장의 이미지를 굉장히 좋게 만들 수 있고, 그리고 안전하다는 생각을 심어줄 수도 있게 돼요. 우리가 연속 타임이라고 하죠. 뭐 2시, 3시, 4시, 5시 이렇게 진행이 되는 태권도장들이 많을 텐데, 우리가 연속 타임을 하게 되면 도장 아이들이 쉴 새 없이 계속해서 이동을 하게 된단 말이죠. 처음에 끝나는 아이들도 있을 거고, 그 다음에 다시 들어오는 아이들도 있을 거고, 이 과정에서 만약에 명상 교육이 제대로 이루어져 있다면 들어오는 친구들은 자연스럽게 명상을 통해서 조용한 분위기가 형성이 될 거고, 그 조용한 분위기를 해치지 않기 위해서 나가는, 퇴장하는 아이들도 조심스럽게 행동을 하게 됩니다. 그럼 이 과정에서 산만한 분위기는 없어지고 오히려 굉장히 좋은 이미지가 생긴다는 것이죠. 그래서 우리 학부모님들도 실제로 상담을 오셨을 때 처음에 도장을 방문하실 때 우리 아이들이 명상하고 있는 모습을 보시면 굉장히 깜짝깜짝 놀라세요. 특히 다른 태권도장에서 옮기기 위해서 상담을 오시는 부모님들은 그 모습을 보고 굉장히 크게 감명을 받으십니다. 그래서 이 명상 교육은 굉장히 중요해요. 왜냐하면 명상 교육이 쉽지는 않죠. 우리 마찬가지로 아까 전에도 말씀드렸듯이 문화입니다. 문화는 짧은 시간에 만들 수 있는 것이 아니라 긴 시간 교육을 해야 돼요. 그래서 명상도 마찬가지로 처음에 시작하실 때는 비록 아이들이 떠드는 아이들도 있겠지만 잘하는 아이들을 칭찬해 주시면서 자연스럽게 이 분위기를 형성해 가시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. 그래서 명상을 통해서 우리가 얻을 수 있는 이점들 우리 아이들에게도 충분히 설명을 해주시고, 그 다음에 명상을 통해 이미지를 만드셔서 아, 우리 도장이 정말 안전하다, 그리고 아, 우리 도장은 다르다 라는 이미지를 심어주실 수 있으실 겁니다. 두 번째는 감사합니다 인사입니다. 아이들이 수업 시간에 이런 말을 많이 하죠. 물 마셔도 될까요? 아니면 화장실 가도 될까요? 그럼 지도진이 이제 허락을 해주면 보통의 아이들은 어떻게 하나요? 그냥 자연스럽게 가죠. 그냥 인사 없이 돌아가서 물 먹고 화장실을 가고 합니다. 하지만 태권도장에서 꼭 이런 허락을 해주면 아이들이 관장님 감사합니다, 혹은 사범님 감사합니다 인사를 할 수 있도록 해주시면 굉장히 좋은 이미지를 만들어낼 수 있습니다. 그리고 아이들에도 어른에 대한 공경에 대해서도 교육을 할 수 있고요. 또 하나는 보이지 않는 선을 의미를 해요. 이게 무슨 말이냐면 지도진과 제자들이 이제 사이가 좋은 건 좋지만 가끔 이제 우리 요새 아이들이 버릇없다라는 말이 많이 있잖아요. 근데 마찬가지에서도 관장님과 사범님과 우리 제자들 관계에 선이 존재하지 않는다면 아이들의 교육이 제대로 이루어질 수가 없습니다. 근데 이 감사합니다라는 인사를 통해서 정확히 선생님, 그러니까 스승과 제자의 관계를 보이지 않는 선을 유지시켜주는 역할을 해요. 그래서 우리 아이들에게도 스승에 대한 공경, 또 그 다음에 어른에 대한 공경을 같이 교육해 줄 수 있으며, 또 마찬가지로 상담이 오시거나 혹은 부모님들이 도장을 방문했을 때 이 광경을 보고 아, 여기 태권도장은 정말 예절을 바르게 교육하는 곳이구나라고 인식을 시켜드릴 수 있는 가장 좋은 교육이기도 합니다. 그래서 꼭 이 감사합니다 교육은 꼭 한 번씩 해보시기를 저는 추천을 드려요. 마지막은 상담실 교육입니다. 상담실 즉 사무실인데요. 사무실은 저희 지도진의 개인의 공간이죠. 누가 개인의 공간에 문을 활짝활짝 열고 막 들어온다면 기분이 어떨까요? 안 좋죠. 우리 아이들에게도 이런 부분을 분명히 전달을 해주셔야 됩니다. 특히나 상담을 하고 있을 때나 뭔가 중요한 업무를 하고 있을 때 아이들이 문을 벌컥벌컥 열고 들어오면 당황할 때도 있고, 또 상담을 받으시는 부모님들도 놀라실 때가 있고, 이러한 부분들은 다시 사실 대수롭지 않게 넘어갈 수 있지만 이거 역시 교육을 통해서 잘 잡아둔다면 하나의 강력한 무기가 되고 또 부모님들께도 좋은 인식을 심어드릴 수 있는 기회가 되기도 해요. 자, 사무실 교육 같은 경우에는 먼저 유단자 위주로 교육을 해주시면 좋습니다. 물론 모든 아이들이 하면 좋지만 제가 계속 말씀드리고 있지만 문화는 장시간 교육이 필요한 부분이에요. 그래서 이 문화를 만들기 위해서는 위에서 우리 유단자 친구들을 먼저 교육을 잘 시켜주시고 밑에 동생들이 잘 따라갈 수 있게끔 만들어주시면 그만큼 효과적인 교육은 없는 것 같습니다. 그래서 특히나 이건 정말 작은 습관들이잖아요. 이게 잘 길들여져 있지 않으면은 또다시 일이 이제 반복이 되는 상황이 이루어지기 때문에 꼭 태권도장을 오래 다닌, 또 지도자와 신뢰관계가 잘 쌓여있는 아이들을 선정을 해서 먼저 솔선수범할 수 있는 모습을 보여준다면 정말 좋은 교육적인 효과를 기대하실 수 있을 겁니다. 그리고 아이들에게도 얘기를 해주실 때 개인의 방에 대해서 얘기해 주시면 좋아요. 자, 첫 번째로, 자, 내가 방에서 무언가를 하고 있어. 근데 만약에 누군가가 내 허락 없이 방문을 열고 들어온다면 어떤 느낌일까? 하고 생각을 할 수 있는 기회를 먼저 제공을 하고 발표를 시켜보는 거예요. 그러면 뭐 기분이 안 좋다, 나쁘다, 그렇게 이제 얘기가 나오겠죠. 그러면서 저기 상담실은 관장님과 사부님이 너희들에게 즐거운 수업을 시켜주기 위해서 준비하는 공간이기도 하고, 또 잠깐 휴식을 취하는 공간이기도 하고, 또 다른 부모님들이 오셔서 관장님과 소중한 이야기를 하는 시간이기도 하다. 근데 너희들이 그렇게 문을 벌컥 열고 들어오면 관장님, 사부님 기분이 어떨까? 라고 한번 다시 공감할 수 있도록 아이들과 얘기를 해주시고 교육을 진행하시면 아마 조금 더 수월하게 교육을 하실 수 있지 않을까 싶어요.
그래서 사무실 교육은 특히 이제 3월달 되면 입관 상담이 많이 오게 될 시기잖아요. 그럼 그 시기에 전에 꼭 교육을 하셔서 우리 아이들에게 사무실 문화 교육을 잘 시켜주시면 학부모님들께도 굉장히 좋은 이미지를 심어줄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. 위에서 말씀드린 명상, 그 다음에 감사합니다, 그 다음에 상담실 교육 등은 또 이거 마찬가지로 교육의 일부분이에요. 옷을 정리하는 방법, 그 다음에 차량 운행 시 하는 교육, 그 다음에 뭐 다른 기타 여러 가지 등등 모든 것들을 교육을 통해서 문화를 만들 수 있습니다. 작은 것부터 천천히 실천을 하시는 것도 좋지만 맨 처음에 1편, 2편, 3편에서 말씀드렸던 큰 틀의 문화를 먼저 한번 잡아보신 후 아이들에게 어느 정도 교육적인 효과가 전달이 되고 어느 정도의 문화가 형성이 되었을 때 이런 작은 것들도 하나하나씩 개선해 나가서 도장만의 문화를 만든다면 정말 태권도 교육의 힘도 이미지도 높아질 거고 우리 부모님들께서도 우리 태권도장 교육에 대해서 신뢰도와 그 다음에 좋은 이미지를 만들어줄 수 있는 계기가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. 더 말씀드리고 싶은 게 정말 많고 같이 공유하고 싶고 공감하고 싶은 게 많아요. 이런 부분은 나중에 기회가 되면 꼭 한번 온라인이 아닌 오프라인에서 만나서 다 같이 한번 이야기를 해보는 시간을 가졌으면 좋겠습니다. 2022년부터 시작된 태권도장 문화 만들기 편은 오늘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. 더 좋은 주제로 2023년에는 우리 관장님들께 도움이 되는 그런 태권십 연구소가 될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. 관장님들 모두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건강하시고 올 한 해 대박 나시고 화이팅 하시는 한 해가 되시길 바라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